더 매력있게 공공장소 매너.
승희 언니의 친구.
근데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좋다.
응.
막 담아가지고 오래된 거 말고.
응.
왜냐면은 걔가 아니 받을 수 있어.
먹어.
음.
약기.
어느 정도는 말을 하되 너무 급한 거는 이제 완전히 끝나면 말을 하자. 이런 느낌으로 바뀌어서.
아까 추가할 거야. 음.
쫄면.
중간에 쫄면 먹고 싶다.
음.
부끄럽지 솔직히.
이거 그냥 이렇게 먹어. 난 이거 좋아해.
아, 노른자 이게 부셔가지고 맛있지.
내 생각에 그 사람이 좀 더 예민해. 둘 다 예민했겠지만.
이렇게 먹는 거야.
걔, 그 사람은 어떤 느낌이야? 부정적인 자기에 대한 부정적인 피드백이 오면은 마음이 상하는 타입이야.
너도 이렇게 먹어. 응?
아무래도 상할 수도 있어.
음.
맛있지?
아, 나 화해했네.
아, 요 근래 살을 좀 빼놨는데 다시 찌게 생겼어.
내가 걔한테 너무 거리를 두니까.
우리 앞에 왔던 사람 있잖아.
그래, 열.
자꾸.
맞아.
그냥 얘를 덜고 볶, 볶으면 되잖아.
생양파 맛있다고 한 거야? 그래서 이렇게 일찍 올 수 있었어.
근데 만약 그게 저거면은
맛있어, 김치?
응. 그러니까 지가 배탈이 제가 많이 나지. 과민성 대장증후군이지. 근데 근데 왜 이러고 자는 걸까? 나 그게 편해. 나도 그렇게 자거든. 왜 이래? 그럼 팔 잃을 것 같지 않아? 어. 근데 이거 어깨. 감사합니다.
뜨거워요.
어?
다진 마늘 안 풀었네? 다시 넣어버려. 아니야, 국물만 뿌면 돼.
아니야 아니야. 어, 맛있겠다. 엄청 커. 여기도 양념장이 엄청 묻어있어.
어, 가위 좀 줄래?
음! 뼈해장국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다.
나도.
아, 맛있다. 겨자 소스 짱이다. 그치? 응. 나 최근에 먹었어, 만두전골을.
어디서 어디서 먹었어? 어디 거?
부산 거. 음. 부산에서 친구가 포장해다 줬는데 아, 진짜 맛있더라.
응.
깜짝 놀랐어. 진짜. 진짜. 이 우거지가 엄청 커서 좋다.
제발 양파 한 번만 먹어봐. 진짜 안 매워, 진짜.
네, 나는 양파 좋아해.
응.
아, 나는 명태조림도 있네.
응.
완전 맛집이구만.
음.
깻잎 너무 좋아.
많이 물어. 진짜 오랜만에 먹어.
응.
라면사리 지금 넣을까?
그래.
아니야, 아니야. 그것만 먹을 거야. 김치도 들어가잖아. 나 개새끼 매니저잖아.
야, 근데 이쁘잖아.
누가 버려가지고 입양한 사람.
아, 못생긴 노.
음.
귀여워.
근데 한 거의 오. 음. 아니, 흑당 버블티.
하늘이?
싱싱하게 살아있네.
그러니까 진짜 이번에는 진짜 내려갈 것 같아요.
어머. 그럼 편의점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?
네. 그래서 밥도 이번 연도부터 안 하고.
음! 맛있어?
원래 계속 했다가.
완전 좋아, 완전 좋아.
음. 싫어?
응, 그래서 좋아.
아, 그래?
좀 신과일을 먹어야 정신이 번쩍 들어.
신기하네.
느낌이 좋아.
음!
너무 웃겨. 고향에 그럼 집 졌어? 맛있어?
일단 이모랑 합칠 것 같고 집을 응, 집을 지어서 갈지 막 고민 중이신 것 같아요.
완전 달아. 이모? 응.
그러니까 다른 지역으로.
음.
회를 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막 지금 여러 가지.
음. 저런 살 수 있는 거야? 굿즈.
어, 굿즈 굿즈.
굿즈 엄청 많아요.
날씨도 좋고 식물도 예쁘고.
그러게 날씨가.
조금 짜서 물 넣은 거. 진짜 조금 넣었어.
선릉이랑 맛이 똑같아. 그래서 좀 놀랐어.
아, 그 국물?
이거 다. 과연 짜침은? 음, 똑같아. 맛있다.
내일 하는 거. 난 겁나 나는 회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거래 다 또 그거 되는 게 기름값이 기름값 한 오십만 원 드는 것 같아. 고민 중이긴 해. 근데 아까 타고, 타고 싶은 것도 있고.
이거 이제 돈 받아? 원래 돈 안 받았던 거잖아. 사장님은 똑같은 사람이겠지?
그러지 않을까? 같이 이제 있다가 그 다음에 걔 이제 아침에 같이 잤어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 회사 갔다 오고 했잖아. 그래서 내가 나 쉴게 그만해. 너 이래. 어? 어, 그 또 내 그러니까 난 이 반복적인 게 너무 싫은 거 같아. 또 이렇게 해놓고서 알았어 나 갈게 짐 싸고 나간 다음에 뒤집어 다 엎은 다음에 그래서 내가 좀 앉아놓고서 그러지 말아라. 그래 그러면 그래. 카톡 보니까 아 너는 그렇게 힘들었구나. 나는.